네, 구수한 우리말로 풀어보는 시사 한마당 백금렬의 뉴스모타모타 출발합니다. 어서 오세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날씨가 갑자기 가을이 됐어요?
오늘이 추분이니까요. 그래서 밤낮의 길이가 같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아, 결국 올 거는 오고야 마는구나, 그 생각이 들었어요.
음, 맞아요. 그리고 또 하나 기쁜 소식.
네.
지난주에 우리 모타모타 영상이 무려 삼십만 회를 지금 조회수 돌파하고 있더라고요.
아, 그 전두환 유해를 묻을 곳이 없다는 그, 그러니까 노태우 집안과 전두환 집안이 지금 정반대의 길을 걷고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국민들의 공분을 산 거죠. 모두가 다 분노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자초지환대, 자기들이 스스로 초래한 걸 누구 뭐 원망하겠어요.
음. 네, 맞아요. 삼십만에 육박하고 달려가고 있는데 여러분 궁금하시면 저희, 어, 유튜브 들어오셔서 영상 확인하실 수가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자, 첫 번째 소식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재명 대통령께서 유엔 총회에 참석하려고 어제 삼박 오일 일정으로 뉴욕으로 가셨죠. 그러니까 지난 팔월 이십사일에 워싱턴에 가셨으니까 한 달 만에 다시 미국을 가신 겁니다. 그리고 내일 새벽 유엔 총회에서 이제 기조연설을 하시죠. 그러니까 내란으로 망할 뻔한 대한민국이 다시 살아났다.
음.
민주 대한민국이 복귀했다라는 걸 전 세계인에게 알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공약 중에 에이아이 삼 대 강국을 만들겠다는 게 있었잖아요.
네.
그래서 어제 세계경제포럼 의장인 레리 핑크 블랙록 회장을 만나서 에이아이 협력에 관해 논의를 하셨는데, 이 래리 핑크 회장이 굴리는 돈이 일경 칠천조 원이라죠.
음.
네.
경이라는 그 단위가 얼마나 큰 <laughs> 단위일까요?
뭐 <laughs> 상상도 안 되는 돈인데, 그러니까 우리나라 경제에 조금씩 서광이 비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우즈베키스탄, 체코, 이탈리아, 프랑스, 폴란드 정상들을 만나서 정상회담도 하신답니다. 이런 걸 우리가 뭐 불철주야라고 하나요?
네.
밤낮 없이 일하시는 거. 그런데 우리가 시계를 삼 년 전으로 이제 돌려보면 정확히 삼 년 전 이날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이일 내란범 윤석열도 유엔 총회에 참석해가지고 정말 어마어마한 기록들을 세웠죠.
음. 예.
바이든 대통령하고 사십팔 초짜리 정상회담을 했습니다.
사십팔 초요.
사십팔 초.
예.
그러니까 내가 말하면 통역이 전달하고 바이든이 말하면 통역이 전달하고, 그러니까 사십팔 초를 사로 나누면 십이 초 이야기한 겁니다.
음.
그거를 정상회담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에게 그 유명한 노룩 악수 당하고 쳐다도 안 봤죠.
음.
그리고 이제 전 세계 유일무이한 욕설. 이 삐들이 승인 안 해주면 이거 바이든은 쪽팔려서 어떡하나? 여러분은 바이든으로 들으셨습니까? 날리면으로 들으셨습니까? 정말 왜 이 부끄러운 국민들 몫이 돼야 되나요? 그래서 이 윤석열이 외국 나간다고 하면 불안하고, 나가 있으면 부끄럽고 쪽팔리고, 갔다 온 결과를 보면 황당하고 그랬잖아요.
음.
근데 예, 이재명 대통령이 가신다니까 안심이 됩니다.
창피하고, 예.
근데 지금 우리나라가 내우 외환이 끊이질 않고 있잖아요. 나라 안으로는 국민의힘이 지금 대구로 달려가가지고 출범 백 일 된 정부를 독재 정권이라고 그러면서 뭐 타도하겠다고 떠들고 있고, 나라 밖으로는 정말 세계적인 막가파 트럼프가 삼천오백억도 아니고 삼천오백억 달러를 현금으로 투자하라고 그랬죠. 이 삼천오백억 달러는 우리 돈으로 사백구십조 원입니다.
음.
이천이십 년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이 사백팔십조 원이에요. 이거 칼만 안 들었지 완전히 강도 아닙니까? 그러니까 나라 안에서는 덜미 잡고 나라 밖에서는 발등을 걸고 안팎으로 어렵지만 이재명 대통령님 지금까지 잘 해오신 것처럼 유엔 총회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위상, 국격을 쭉 올려주고 오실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그 어느 때보다도 외교가 중요한 시기니까요.
네.
사실 우리 한 팀인데 이 내부에서는 좀 이렇게 응원해주고 좋은 결과 오면 이렇게 잘 잘했다 이렇게 얘기도 해주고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요?
네. 그러니까요. 아니, 덜미 잡고 발등 걸으세요.
음.
쓰겄어요.
그러니까요.
그럼 못 쓰죠.
음.
예.
두 번째 소식 만나볼게요.
네. 오늘 오전에 광주 송정역 광장에서 집회가 있었어요. 보니까 뭐 호남선 증편 촉구 대회.
네. 음.
그래서 광주시장님도 가시고 다섯 개구 구청장님도 다 가셨습니다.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호남선은 이 주중에는 이십 분 간격으로 쉰다섯 대가 운행을 한대요. 그 주말에는 손님이 많다고 딱 한 대 더 늘려서 쉰여섯 대가 오간답니다.
예.
반면에 경부선은 십 분 간격으로 운행을 해서 주중에는 백열다섯 대, 그리고 주말에는 사람이 많으니까 스물한 대를 증편해서 백서른여섯 대가 오간대요. 그러니까 주말에 증편한 편수만 보면은 호남선은 한 대, 경부선은 스물한 대, 이십일 대 일인 거예요.
음. 네.
산술적으로만 보면요. 그리고 호남선은 이 KTX 산천이라고 좀 짧은 기차잖아요.
네.
이게 운행의 절반을 차지한답니다. 그러니까 좌석수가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호남선을 타려면 적어도 이 주, 예, 아니면 최하 일주일 전에는 예약을 해야 앉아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음. 제가 주말마다 이제 서울에 다녀온단 말이죠.
네네네.
근데 예매를 하려면 이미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몇 주치를 미리 예매를 해놔야 되고 만약에 혹시라도 표를 못 구하면 입석으로 타기도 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새벽에 들어가서 계속 새로 고침해서 이 명절 때나 사실 그렇게 한다고 생각하시잖아요.
네.
아니에요. 주, 주말에도 평소에도 그렇더라고요.
아니, 연빛나 아나운서를 이렇게 힘들게 했었어야 되겠습니까?
<laughs> 늘려주세요.
예, 물론 철도공사가 뭐 일부러 배치를 안 했을 거라고는 생각은 안 합니다만은 좀 잘 고려해서 호남선 그 편수를 증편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네. 네.
광주 민주노총 발표에 따르면 이 케이티엑스하고 에스알티를 통합을 하면 이십삼 퍼센트나 운행객을 늘릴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박근혜 정권 시절에 뭐 철도 경쟁 체제를 만든다고 에스알티 만들었잖아요.
음.
아니, 에스알티 만들어가지고 더 싸졌습니까? 더 빨라졌습니까? 더 안전해졌습니까?
똑같은 철도를 이름만 달리하고 색깔만 다르게 칠해가지고 이거 눈 가리고 아웅한 거잖아요.
음.
얼른 이 케이티엑스하고 에스알티하고 통합을 해서 행정 효율도 높이고 호남선 타는 사람들 불편을 빨리 좀 줄여야겠습니다.
맞아요.
예.
또 오가는 게 좀 교통편이 편해야 우리 지역도 발전이 더 되고 여러모로 더 편해지지 않을까요?
예. 예. 아, 그 기아 타이거즈 야구 응원하러 오는 분들이 표가 없어서 못 온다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많이 오시려면 또 좀 이런 교통이 개선돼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마지막 소식은 어떤 건가요?
자, 하늘 부모님 성회 세계 평화통일 가정연합, 바로 통일교죠. 남편 문선명 씨한테 이 통일교 사업을 물려받아가지고 자기가 메시아라 그러고 독생녀라고 떠들어대던 자칭 홀리마더 한학자 씨가 어젯밤 구속이 됐습니다.
예.
혐의는 쉽게 말하자면 정교 유착이죠. 근데 이 유착이요, 그 여기 글씨를 한번 봐보시면은요, 나을 유자에 붙을 착자입니다.
예. 예. 음.
정장기는 유착이 안 됩니다. 상처난 것들만 유착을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썩어빠진 정치 집단과 종교 집단이기 때문에 유착이 됐던 겁니다.
음.
이 통일교 범죄 드러난 것만 지금 봐도 건진법사 통해서 윤석열, 김건희에게 로비했습니다. 윤석열과 독대한 거는 시간, 장소, 날짜까지 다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그 윤핵관이라 그러나요? 권성동에게 뇌물 갖다 줬습니다. 아니, 절만 하면 누구나 다 돈 줍니까? 나한테도 절할 기회 좀 주세요. 그리고 <laughs> 통일교 교인들 통, 저 국민의힘에 무더기로 입당시켜서 선거 조작하고 말이죠. 그리고 이 한학자 씨 해외 카지노에 원정 도박했는데 그거 수사도 중단해버리고, 통일교 비밀의 방 털었더니 우리나라 돈, 일본 돈, 달러 어마어마하게 쏟아져 나왔죠.
음.
그래서 특검이 나오라니까 또 아산병원에 입원을 하고, 근데 또 이번에 검찰의 실체, 민낯을 또 우리가 제대로 봤습니다. 이 통일교가 자기들 수사받은 거 걱정되니까 어마어마한 돈을 써서 전직 검찰총장, 이 정부의 초대 민정수석 이런 사람들을 돈으로 사가지고 국민과 법을 농락하다가 이번에 철퇴를 맞은 거죠. 검찰의 민낯을 다시 보게 된 것은 반갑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이 워싱턴 타임즈가 통일교 거잖아요. 그래서 이 수사를 시작하니까 한국에서 정부가 교회를 탄압하고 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기사를 실어서 말이죠. 저항하고 있고. 근데 이 단체는 또 일본에서도 물의를 일으켰잖아요.
예.
몇 년 전에 우리 그 아베 신조 총리가 총 맞아 죽었잖아요. 그 살인범에게 왜 그랬냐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통일교에다 어마어마한 돈을 뜯겼다.
음.
그래서 화가 나서 그랬다 밝혔습니다.
통일교 성경이 뭐 비싼 건 삼억 원 한다죠. 참성경이란 건 뭐 사천오백만 원 한다든가.
예.
그래서 일본 법원이 지난 삼월 이십오일에 통일교 해산 명령을 내렸습니다.
음.
그때 통일교하고 자민당 의원들 간의 유착, 여기도 이 썩어빠진 집단들끼리 유착을 했어요. 그리고 정치자금 왔다 갔다 한 것이 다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기시다 내각에서 장관 네 명이 사퇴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종교 집단 이름이 통일교잖아요.
예.
한국과 일본을 부정부패로 이렇게 통일하려고 통일교라고 했나 그런 생각도 들어요.
음.
그래서 이 국제적 망신사는 종교 집단 척결하고 처벌이 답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오늘도 모타모타 우리가 유익한 소식들, 알아야 할 어, 뉴스들 함께 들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은 지금 생방송 빛나는 나의 도시와 함께하고 계십니다.